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 편 십칠 절 말씀입니다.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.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. 아멘. 기도하시겠습니다. 언제나 우리를 지켜보시고 동행하시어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 품 안에서 하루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. 우리의 믿음의 가난함과 궁핍함을 하나님께 아뢰입니다. 우리의 갈급함을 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. 우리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실 수 있고 환난에서 건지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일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도우심을 저희가 깨닫길 원합니다. 우리의 힘으로 해낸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뤄낸 것으로 자만하지 않고 주님의 도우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수요 예배를 통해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기 원합니다. 우리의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께만 의지하길 원하며 나온 예배의 자리 가운데 성령이 임하는 은혜가 가득하길 원합니다. 우리의 심령과 삶 속에서 기쁨과 평안을 회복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수요 예배가 되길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